경북 영천 산지직송 복숭아 구매문의 1533-5930. 신바람 농산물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경북 영천 산지직송 복숭아 판매합니다. 새콤달콤한 과육이 일품인 복숭아철이 돌아왔습니다. 처음 출하되는 아삭이 복숭아는 월봉이라는 조생종 품목으로 아삭이 계열의 복숭아지만 다른 아삭이 복숭아와 비교하여 쉽게 부드러워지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고객께서 받으셨을 때 과육이 부드러울 수 있으며 딱딱한 복숭아도 수령 후 2에서 3일 뒤 부드러워질 수 있습니다. 복숭아 과육에는 주석산, 사과산, 구연산 등 유기산과 비타민, 미네랄, 당류 등이 풍부해 피로회복과 면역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판매가격 말랑이 털복숭아 1.5kg, 품종, 개당 중량, 판매가격 19,900원 무료 배송. 아삭이 털복숭아 1.5kg, 품종, 개당 중량, 판매가격 19,900원 무료 배송. 반납작 복숭아 1kg, 품종, 개당 중량, 판매가격 25,900원 무료 배송. 반납작 복숭아 1kg, 품종, 개당 중량, 판매가격 29,900원 무료 배송. 경북 영천 산지직송 복숭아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TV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농산물.com.